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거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오늘 수요일 낮 뜨겁게 즐겁게 행복하게 한번 보내볼까요? 와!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더 크게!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오케이.
Family! Night! Music!
소리 질러!
여러분, 찍는 것도 좋은데 오늘 한번 일어나 볼까요?
와, 감사합니다!
다 일어나세요!
자, 카메라 조심하시고
좋아!
카메라 조심하세요.
여기 단 조심하시고 서로 간격 잘 유지하시면서 부딪히지 않게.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떨어뜨리면 안 돼요.
자, 그럼 저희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라고요?
나 머리 바보 같아.
자꾸 아까부터 바보 같다.
계속 바보 같다 그래요.
누가요? 누가 바보 같다고 했어요? 누가?
아니, 바보 같고 귀엽다고요. <laughs>
좋은 뜻이죠?
귀엽다 어느 분이시죠? 너무 감사합니다.
자, 빠르게 Let's go!
Let's go!
Family! Family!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music.
2층도! Night! 여러분, 요즘 핸드폰에 이거 다 흔들림 방지 기능 있지 않아요? 여러분, 흔들리실까봐 지금 이렇게 안 뛰시고 계시는 거죠?
그런 거 있어?
그런 거 없어요? 지금 이거 아마 다 될 거예요. 흔들림 방지 기능, 그죠?
그런 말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자, 아직 우리 한 번 더 남았죠? 여러분, 좀 이렇게 나와도 저희 아마 잘 담길 거예요, 그죠? 이렇게 돼도,
나 그렇게 나오고 싶어.
그쵸? 그럼 우리 한번 이렇게 돼도 뜨겁게 한번 놀아보자고요.
좋아요.
Family! Night! Music! 아하! Go! 파파 드디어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 갈릭 토마토 올리브오일. Family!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터 모델 패밀리 뉴욕 뉴저지 롱 아일랜드. 물고기 섬을 원했지. Surfers with the fishes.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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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앵콜 가자! 앵콜 가야지!
가자.
우리 또 그러니까 수요일 낮에 진짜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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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내서 와주신 여러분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자, 평일 낮부터 앵콜 가자. 얼마나 어렵게 오셨어요. 자, 놀아봅시다. 뭐야, 무당이에요?
어? 한 분 뽑기 할까?
좋아.
근데 이게 또 뽑고 싶으신 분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제가 한 명 혹시 정해도 될까요?
네!
오, 네.
아까 귀엽다 해주신 분.
와,
자,
귀엽다.
귀엽다. 누구세요?
아, 여기 여기.
어디?
너무 이 추운 겨울에 귀여운 옷을 입고 오셨어요.
<laughs> 하나 뭐예요?
자, 뭐라고 제가 받아볼게요. 자, 리차드.
예?
어? 이게 뭐야?
대신 선물
선물 사오신.
사오신대.
오케이. 화이팅!
오스카 알고 있죠, 노래? <laughs>
같이 합창으로 부르는 거죠?
그럼요, 좋죠.
여러분들 가사 다 알고 계신가요?
어머나.
좋습니다.
아, 정말 오늘 선물 같은 마티네네요.
좋아요.
진짜.
콘솔 준비됐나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세고 선물 사오신대 가볼게요. 아, 큐로 가야겠다.
그래.
그러니까 파파는 하면은 시작인 거예요, 여러분.
여기 아니야, 여기?
거기 앉아있어.
새롭다. 새로운. 오케이. 자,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어디가?
머리띠 어디 갔어? <laughs> 머리띠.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있어.
아, 저기 있어? <laughs>
왜 머리띠 하려고? 아, 나 머리가 너무 바보 같아?
아니야, 귀여워.
자, 가볼까요?
착하게 잘라달라 그랬는데.
진짜 착해 보여.
진짜 예뻐요. 자, 그러니까 파파는 잠깐 여행 가셨어.
어디로?
리오데자네이루 삼바 축제 가셨어.
무슨 삼바?
축구도 하고 삼바도 하고 리오데자네이루.
재밌겠다.
선물 많이 사오신대. 넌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아, 맞다.
오는 길에 파리에 들러서 비싼 옷과 메이크업 세트 각종 보석 디자이너 슈즈 많이 많이 사오신대.
보여줘, 안무.
부티는 좋겠다. 부티, 파파는 잠깐 여행 가셨어.
자, 다 같이.
캐나다 밴쿠버 메이플 시럽을 마셨어. 공기도 마시고 산책도 하시고 캐나다 밴쿠버 선물 많이 사오신대. 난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오는 길에 헐리우드에 들러서 유명 감독 납치하고 여배우들 처치하고 카메라도 뺏어온대. 부티는 좋겠다. 우와! 나라달라 좋겠다. 우와! 진짜 진짜 좋겠다.
우와! 와! 지금 약 300여 명의 기자들이 날 찍고 있어.
부티! 그치?
나 진짜 할리우드 배우가 된 것 같아.
너 헐리우드 배우야! 이제 그만 내려와.
저희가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숙해질 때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시간 내서 와주셔서 감사해요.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